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화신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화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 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현재 시장의 트렌드가 이 자동차 부품 섹터들로 수급이 순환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장으로서 지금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통은 지수가 상승을 하거나 종목들이 상승을 할 때 이 4차 산업, 그러니까 지수 연계 종목들이 같이 움직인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최근에 우리 부각받던 섹터가 뭡니까? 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그 다음에 AI, 그리고 미래차, 그리고 플러스로 5G까지, 지금 6G겠죠. 자, 이런 종목들이 시장에서 중심 흐름을 만들면서 움직여준다는 특징이 있는데 바이오, 반도체, AI 전부 다 시세 한 번씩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미래차 섹터들 중에서도 이 자동차 부품 섹터들만 아직까지 부각을 받지 못한 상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동차 부품 섹터들 종목들이 한 차례씩 순환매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차트상으로서도 이 저점을 형성을 하면서 저점을 높여가는 흐름, 그리고 중장기 매물대가 집중되고 있는데 이 자리를 뚫어주는 흐름, 자, 그리고 시장의 수급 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특징들 모든 것들을 고려했었을 때 이 화신이라는 종목이 결과적으로는 14,000원 이상까지 올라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도하지 마시고 조금 고점에서 매도하시라는 의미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화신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잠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 일단은 산업 전망이죠. 자, 자동차 부품 섹터들이 왜 산업 전망이 밝으냐? 일단은 미래차. 자, 결국에는 자동차 완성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부품이 무조건 들어가잖아요. 그죠? 네, 기술력이 새로워지는 거지 실질적인 이 완성차를 만들기 위한 부품들은 계속적으로 납품이 될 겁니다. 그럼 전기차, 2차 전지, 자, 그 다음에 자율주행 뭐 이런 것들 많이 신기술 개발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결과적으로 자동차 부품 섹터들은 매출이 증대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 미래차를 계속 발전시키기 때문에 지금 완성차 아닌 새로운 차들이 이제 패러다임이 올 거기 때문에, 자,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잠정 매출 추이는 올라가게 될 것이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첫 번째로 준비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3월 달에 노출 예정될 수 있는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를 준비했고요. 제일 중요한 것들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매물 집중 구간 분석과 목표가 설정하는 방법. 자, 종목들이라는 건 결국에는 투자자들의 심리에 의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매물 집중 구간이라는 것은 거래, 그러니까 심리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대들을 체크를 해가지고 어디에서 많은 물량이 나오고 어디에서 매수가 붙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집중적으로 체크해서 목표가를 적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한 기준을 토대로 해가지고 두 가지 시나리오 대응 전략. 자, 이건 어떤 의미냐? 주가가 이 상승과 하락을 거치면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그럼 추세가 꺾이는 자리는 어디냐면은 바로 직전적인 저항대. 자, 이 저항대 물량들을 먹어주면 올라가는 것이고요. 만약에 먹지 못하고 한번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재차 돌파를 해주면 돌파가 나오지만은 추세가 무너진다라고 했었을 때는 하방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러한 추세를 보면서 우리가 유연한 대응 전략을 세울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두 가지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까지도 제가 지금 이 화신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기입을 해뒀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 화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준비한 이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하시라는 의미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010-8256-8243으로 화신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제가 이 말씀드린 이 내용들은 사실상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전달드릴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별도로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무료로 제공드리는 만큼 이 정도쯤은 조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8256-8243으로 화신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말씀드렸었던 의미 있는 가격대는 어디냐. 자, 주봉 흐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가까운 지지와 저항대 라인 우리가 체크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디냐? 바로 12,500원대 하고요. 그리고 13,800원, 15,000원. 일단 우선적으로 추세가 바뀌기 위해서는 지켜줘야 될 자리는 제가 볼 때는 지금 12,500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한번 상승 나오고 지지받고 다시 돌아선 자리에서 한 번 더 눌러준다라고 했었을 때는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라는 전제로 본다라고 했었을 때는 12,500원대를 우선적으로 지켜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14,000원대를 돌파를 한다. 자, 그러면은 추세가 바뀌는 자리예요. 추세가 바뀐다라는 것은 앞전에 만들었던 고점과 그리고 앞전에 만들었던 저점보다 더 높은 가격대를 위해서 나아가는 건데 상승 이후에 조정이 직전 저항대보다 직전 저점보다 낮다라고 했었을 때는 오히려 지금 시기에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14,000원대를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에 15,000원, 16,000원대까지 나아갈 수 있는 매수에 힘이 붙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준들은 사실상 우리가 흔히 매수 매도에 대한 투자의 심리, 매물대 분석을 이해하셔야 되는데, 자, 그 부분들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제가 아까 준비한 말씀드렸었던 이 3번과 4번에 대한 내용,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집중해서 체크를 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어떤 이야기를 드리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와닿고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는 차원에서라도 그리고 내가 대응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라도 010-8256-8243으로 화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공부 자료집 그리고 대응 전략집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저는 2차전지 섹터들과 미래차 부품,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 섹터들이 상승이 나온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중장기 매물대들을 뚫고 올라오는 순간부터는 15,000원, 16,000원, 17,000원 매물대가 그렇게 두텁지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차근차근 같이 한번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바로 도움 요청해 주시면 되겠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화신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2024년도 자, 왕대박 날 수 있는 지금 시장 트렌드에 맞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시장이 안 좋아지는 시기, 그리고 3월 달에 우리 뭐가 있죠? 3월 감사 시즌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 감사 시즌이 지나고 난 다음에 결국에는 이 저평가된 종목들이 새롭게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시점이 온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모아가야 될 종목 한 종목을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 왕대박 종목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2024년도 왕대박 잭팟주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 아닙니다. 13,000%입니다. 13,000%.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인 이 초저평가인 종목, 지금 현재 최저점 매수에 기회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 현재 지금 발빠른 기관 외인, 금투, 연기금 할 거 없이 자, 모든 메이저들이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단위 금액이 얼마입니까? 100만 원이라는 거 보이시죠? 자, 사모펀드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자, 사모펀드에서 지금 운용자금 220억이 들어왔고요. 연기금 240억, 금투 300억, 기관 575, 외국인 740억. 자, 이 규모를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지금 엄청나게 바닥 구간에서 이미 눈치 빠른 자, 이 메이저들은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이 지금 차트를 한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자, 현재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왕대박주의 주봉 차트입니다. 자, 추세가 어쨌든 지금 계속적으로 하방으로 밀려가고 있어요. 자, 하방으로 밀려가다가 10만 7천원. 자, 이 구간대 저점을 딱 찍고 자, 다시금 돌아섰습니다. 자, 추세가 바뀌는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상승 곡선을 먼저 한번 그려놓고 조정이 나와준 이후에 여기서 다시 머리를 들었을 때가 뭐다? 바로 반등 초입 구간인가 동시에 추세의 변곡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 당장 한 주라도 전 더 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대량 매집이 완료됐다라는 거. 자, 그리고 처음으로 눌러주는 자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 종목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단순히 차트와 기관과 외인들이 샀다라고 해서가 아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5가지에 대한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는 왕대박주 같은 경우는요. 자, 국내 1위 자, 핀테크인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한 회사입니다. 자, 1년 유보금. 자, 1년 유보금만 3조 원이에요. 3조 원. 자, NFT 사업을 함께 추진 중에 있고요. 자, 유보율이 얼마라고 했었죠? 1300%가 아니라 13,000%의 유보율을 자랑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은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은 주가 부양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고배당 정책 아니면은 무상증자 가능성 또한 열려 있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부양의 의지, 그리고 충분히 저점에서 반등할 여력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아까 보신 바와 마찬가지로 눈치 빠른 기관 외인 연기금 메이저 수급 모두 지금 바닥 구간에서 쌍끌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차트 보신 바와 마찬가지로 지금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 중이라는 거 다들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못해도 최소 저는 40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이 왕대박주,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자, 010 몇 번이죠? 8256에 8243 번호로, 자, 이 왕대박이라고만 적어주세요. 자, 제가 우리 특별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준비한 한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 확실하게 결과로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왕대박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판단을 해서 영상 끝나는 대로, 그리고 왕대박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 분 한 분께 제가 다 이 관련된 왕대박 수혜주에 대한 내용들, 자, 매집가부터 해서 타점까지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으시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말씀만 전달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